삼보는 러시아 무술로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 호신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약 백만 명의 선수들이 활동하는 스포츠이다. 창설 배경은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기 이전 일본에서 유도가 도입되던 시절에 유도 수련을 하던 오세코프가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난 후 만들게 된 유술이다. 러시아 신정부는 한국에서 태권도를 개발한 것처럼 해외 여러 무술들을 종합 표준화하여 새로운 종목으로 개발한 것이 삼보다. 이후 러시아군과 정부 경호원들이 배우는 무술로 발전하게 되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국제삼보연맹 fias가 창설되어 전 세계 약 구십사 개국 회원국들이 활동하고 있으며 대한삼보연맹은 이천사 년 구월 문정금 회장으로 인해 창설되어 이천구 년 대한체육회 인정단체로 승인되었다. 대한민국은 이천구 년 그리스 세계 삼보선수권 대회에서 최초로 동메달을 획득하고 경기력 면에서 많은 발전을 이루어 나갔으며 이천십삼 년에는 하를람피예프 기념 월드컵 대회에서 임주용 선수가 대한민국 국제대회 사상 최초로 스포츠 부문 금메달, 이천십삼 년 아시아 삼보 선수권 대회에서는 김성웅 선수가 금메달, 이상수 선수는 컴뱃 부문 이천십사에서 이천십육 년 국제대회 최초로 삼 연패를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었으며 이천십칠 년 소치 세계 삼보 선수권 대회에서는 고석현 선수가 최초로 컴뱃 부문 금메달을 차지했다. 이천십구 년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대한민국 청주에서 세계 삼보 선수권 대회가 열렸으며 신재용 선수가 스포츠 부문에서 값진 동메달을 획득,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지켰다. 선수 뒤에는 묵묵히 지도했던 국가대표 손종현 감독이 있었다. 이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국제적인 확산으로 각종 대회들이 무산되었고 삼보 선수들의 꿈과 미래가 허무하게 사라지는 듯했으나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처음으로 레바논 삼보 선수권 대회가 개최되고 대한민국은 은메달 한 개와 동메달 세 개를 획득하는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
문성천 회장은 취임 직후 오 일 동안 전국 백여 개 삼보체육관 관장들과 소통하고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경청하며 시정사항을 즉시 수정하는 등 삼보의 발전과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 결과 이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대한삼보연맹은 새로운 패러다임 시대를 맞이했다.
서울시 삼보연맹은 대한삼보연맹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 정찬수 회장은 각 분야별로 위원장을 선출해 전문성과 체계적인 활동을 전개해왔으며 중점적으로 구청단위 삼보연맹의 창립과 구체육회 가입을 위해 적극 노력하였다. 그 결과 현재 서초구, 강서구, 강남구, 광진구, 관악구 체육회 승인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정찬수 회장은 대한민국 삼보 역사에 큰 공헌을 했다. 대한민국 삼보는 앞으로 더욱 발전하고 사랑받는 스포츠로 자리매김할 것이라 확신한다.